자신감 보이기? 자기 자신이 지구상에서 가장 자신감이 넘치.
내일이 첫 데이트인데 어떻게 해야 호감을 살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네이버 지식인의 힘을 빌려보고 있어요.
어색한 침묵 피하기. 많은 남자들이 매우 매력적인 여자와 이야기를 할 때 조바심을 갖는다.
여보세요? 아니, 나 막 네이버에 이성한테 잘 보이는 법 찾았는데 거기서 자신감을 보이래. 아니, 나 이거 봐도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?
때 결정을 할 때 망설이지 말기.
근데 그거 괜찮다. 잘하는 거를 해서 어색함 깨기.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.
나 그때 걔 있잖아. 내일 첫 데이트다? 내일 보재. 어떡해? 나 뭐 입고 가지? 화장 어떻게 해야 되지?
야, 일단 좀 세 보여야 돼. 네가 좀 주도권을 잡아야 된단 말이야. 지금 옷도 그렇게, 어? 얼굴 다 죽는 거 입지 말고 좀 화사하게, 어? 화장도 딱, 알지?
알겠어. 언제 오지?
야,
재우야, 왔어? <laughs> 오랜만이야.
그러게. 야, 근데 너 어디 아파?
내 얼굴이? 빨개?
볼터치가 너무 진한가?
방금 자다 일어나서 <laughs> 홍조가 좀 생겼나?
아,
근데 우리 이제 어디 갈까?
망설이지 말기.
카페 가자. 짐 챙겨.
어디 가? 같이 갈까? 야, 잠깐만 기다려봐.
아, 방금 좀 멋있었다.
어서 오세요.
메뉴 왜 이렇게 많아?
주문하시겠어요?
아, 뭐 시키지? 에스프레소 주세요. 아, 망했다.
너 에스프레소도 마셔?
아, 당연하지. 야, 남자는 뭐 섞어 마시는 거 아니야.
저는 아메리카노 주세요. 네. 여기 카페 되게 괜찮다.
진짜.
분위기 좀 좋은데?
맞춰서 들어가는 거.
근데 내가 뭐가 필요하지?
맛있다. 이 집 잘하네.
아, 그래? 아, 다행이다.
너 조커 봤어?
아, 아니, 나 그런 거 잘 못 봐가지고.
아, 진짜? 그런 거 안 좋아하는구나.
어, 무섭. 우리도 보드게임 할까?
아, 보드게임?
응.
아, 근데 저런 건 진짜 보드게임이 아니야.
그러면?
기다려봐.
넌 이런 걸 가지고 다녀?
어, 나는 항상 들고 다니는데?
어, 아, 재밌겠다.
그치?
어, 하자. 완전 오랜만에.
오! 어우.
완전.
저기요, 여기서 이러시면 어떡해요?
야, 일단 좀 세 보여야 돼.
왜요? 뭐요? 왜요?
여기서 할리갈리를 하시면 어떡하냐고요.
아니, 뭐 다 게임 잘하고 있구만. 게임 하는 거죠?
종소리가 시끄러워서 할리갈리는 여기서 하시면 안 된다고요.
아니, 이거 종소리 얼마 나지도 않는구만. 뭐 그렇게 깐깐하게 그래요. 사람들 말하는 게 더 크구만.
여기 있지도 않은 게임을 가져와서 하시면 어떡하냐고요.
게임을 챙겨 다닐 수 있죠.
아, 죄송합니다. 나가주세요.
아, 나가자.
나가주세요. 나가주세요.
정말 이 카페 안 오면 되지. 나가자. 나갈 거예요. 가자.
난 아, 근데 아까 너 진짜 너무 멋있었어.
아, 내가 원래 좀 당당하게 불만을 해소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할 말은 하고 살아야지.
어, 근데 진짜 진짜 멋있었어.
너 할리갈리 되게 잘하더라.
내가 할리갈리는 좀 해.
<laughs> 이제 여기서 버스 타면 돼.
어, 다행이다. 나도 이제 여기서 가볼게.
응, 잘 가.
어, 카톡해.
그래.
안녕.
여보세요? 어. 야, 나 화장 2시간 했잖아. 대박. 너무 과했나? 아니겠지? 내가 든든했대. 당당해서 멋있었대나 모르나? 고백하겠지? 언제 고백하려나? 그냥 내가 확 해버릴까? 아, 나 못 기다리는데.
아, 오늘 <laughs> 너가 알려준 대로 했는데 효과 짱이었어. 에스프레소도 원샷하고, 아, 근데 그건 좀 쓰긴 했는데 에스프레소도 원샷하고 할리갈리 내가 또 잘하잖아. 그것도 보여줬더니 꽤 좋아하는 것 같던데? 아, 그런가? 지금 고백하면 너무 이른가? 아, 그냥 고백할까?
그래서 누가 먼저 고백했냐고요? 당연히.
나? 뭔 소리야? 야, 너가, 야, 솔직히 네가 먼저 한 거지 사실상.
너지. 뭐? 뭐라고?
네가
채제우 뭐라고?
아, 뭐 약간 의견이 안 맞는데.
아니에요. 촬영 끝. 당연히 제우지.